하나님께서는 순종의 내면화로 나 자신을 요구하신다. 앞선 묵상들을 통해 한 몸 된 교회를 향한 비전과 사명을 나누었습니다. 이제 우리는 더 깊이 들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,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의 신앙이 어떻게 내면화되어야 하는지 나누고 싶습니다. 여러분은 수많은 사역자들이 행하는 위대한 일들을 보아왔을 것입니다. 그러나 그 능력과 업적 이면에 자리한 내면을 살펴보면 과연 그들이 성령의 참된 인도하심을 받고 살았을까? 하는 물음 앞에 선뜻 그렇다고 답하기 어려운 현실을 자주 보게 됩니다. 이러한 외형과 내면의 괴리라는 현실 앞에서 나 자신의 신앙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. 이런 면에서 나 자신이 추구하는 신앙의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인지 되묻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외형적인 성과보다도 본질적으로 나 자신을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. 이는 명확한 영적인 원칙입니다. 과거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한 이유를 되새겨 봅시다. 백성들이 성전 자체에만 마음을 빼앗기고 하나님과의 본질적인 관계를 소홀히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과감히 그들이 중요시 여기던 성전을 파괴하셨습니다. 성전 파괴 후 율법을 열심히 연구했지만 곧 그 율법마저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우상화하는 우를 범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율법의 매인 자들을 저주받은 자로 말씀하셨습니다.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성전도 율법도 아닌 나 자신이라는 것에 이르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명백히 보여주시듯이 성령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기를 원하신다는 것이며 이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. 예수님께서 말씀 한마디로 돌들로 아브라함을 빚으실 수 있으셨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다니시며 제자들을 부르시고 한 병자를 치료하시며 죽은 자 한 사람을 일으키셨다는 사실에 깊은 깨달음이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나라는 한 사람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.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.